자, 심기호란 학생이 있어. 심기호 학생의 오늘 공부하는 모습을 보자고. 심기호는 일단 학교에 갔다가 집에 돌아왔어. 이제 시험이 디 이십이 남았고 공부를 하려고 하는데 책상이 많이 더러워 보여. 그래서 기호는 치웠어요. 바로 책상에 앉아 공부할 계획을 세워요. 계획을 다 세우고 보니 다시 오십오 분인 거야. 아, 기호는 정각에 시작해야겠다 생각이 들었어요. 시간이 지나서 여섯 시 오 분이 된 거예요. 여섯 시가 넘었죠. 그래서 기호는 그냥 아, 출출한데 저녁이나 먹어야겠다. 엄마, 오늘 저녁 뭐야? 그러고 기호는 맛있는 저녁을 먹었어. 먹고 난 뒤에 공부하기 좋은 정각 여덟 시야. 공부하려는데 기호는 식곤증이 있어 졸고 앉아있어. 기호는 정신 차리고 결심을 먹었고 서서 공부하기로, 아니 달달한 케이크를 먹기로 디저트 타임을 가진 거지. 시간이 여덟 시 삼십 분이 됐어. 기호는 이제 공부를 한 시간 삼십 분 했어. 갑자기 소리가 났어. 인스타 디엠이 온 거지. 친구랑 디엠을 나누다가 인스타 피드를 안, 보고 앉아있어. 에, 시간이 지나고 열한 시가 됐어. 기호는 좀 졸렸어. 그래서 하, 공부는 내일 해야겠다. 그대로 잠드는 거지. 여기까지 심기호 학생 이야기였습니다. 제가 발표할 주제는 이것입니다. 왜 집중이 잘 안 될까? 시작하겠습니다. 기호가 집중이 안 되는 이유가 정각이나 삼십 분에 공부하려는 강박, 책상 치우기가 있었지만 가장 큰 문제는 핸드폰 때문에 집중력이 떨어지고 결국엔 공부 퀄리티가 떨어졌습니다. 공부가 잘 되게 하려면 공부하는 환경이 좋아야겠죠? 그러면 집중력이 좋아지면서 공부가 되니까요. 그러면 성적이 오르려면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일까요? 바로 복습인데요. 그날에 바로 복습해서 하고 나서 보는 시험과 그날 복습하지 않고 보는 시험이 성적에 차이가 있습니다. 이 그래프는 에빙하우스의 망각의 곡선이라고 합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기억이 남아있는 단서의 정도를 말하는 가설입니다.
여기 빨간색 그래프가 복습을 안 한 그래프, 요 노란색 그래프가 십 분 뒤에 복습을 한 그래프, 파랑색이 십 분 뒤 복습하고 다음날에 또 복습한 그래프이고, 파랑색은 복습하고 하고 일주일 뒤에 복습한 그래프입니다. 그래프를 간단하게 해석을 해볼게요. 최초로 학습하고 십 분이 지나면 거의 오십 퍼센트를 잊어버리게 돼요. 그러나 십 분 때 복습을 하면 이렇게 잃어버리는 시간이 길어지고, 파랑색도 일 일 뒤에 하면 길어지고, 초록색은 일주일 뒤에 하면 또 길어지면서 장기 기억으로 넘어가는 그런 가설입니다. 그러니 이걸 통해 유추할 수 있는 결론은 복습을 열심히 하라는 결론은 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을 제대로 하지 않으면 복습도 못하게 됩니다. 바로 학교 수업을 집중해서 듣는 것이죠. 시험은 학교 선생님께서 출제하시지 인강 강사가 출제하지 않죠. 수업을 들으면서 선생님께서 강조하는 파트가 있으니 여기서 문제를 출제할 확률이 높죠. 그러니 꼭 수업 집중해서 들으세요. 제발 수업 집중해서 들으세요. 그러나 가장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꾸준하지 않으면 앞에 한 거 다 의미 없죠. 만약 하루 빼먹었으면 어떡하나요? 그럴 땐 그냥 그날 거 하세요. 밀린 거 해야 하는데 그게 쌓이면 골 때리니까 그냥 오늘 거부터 하세요. 그래서 정리하면 수업을 집중해서 열심히 듣고 그 들은 걸로 꾸준히 그날 복습을 공부하기 좋은 환경에서 하면 성적이 오를 확률이 비교적 높아질 것입니다.